아인아, 아인아, 나와봐. 나보숑.
저게 뭐야?
짜자잔!
우와.
짜자잔! <laughs> 두 개. 절로 가자.
저 뻥튀기 아니야?
티밥 티밥.
티밥, 티밥.
자, 한번 해볼까요? 티밥놀이 하고 싶은 사람? 더 크게! 나도! 어. 자, 여기 줄게요. 갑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좀 넓은 데다 해야지, 넓은 데다.
오, 우와! 오, 우와!
어?
어, 저거 엄마들이 완전 뒷목 잡을 영상이야.
저렇게 됐었구만.
오, 우와!
아니 저거 나중에 어떻게 치우려고.
그거를, 아우, 요령껏 해야지. 저렇게 하면 어떡해.
어씨, 망했다.
아, 그리고 저거를 비닐 닫아놔야지. 아!
왜? 엄마.
어?
대형 사고다.
못 깔고 해야 되는데.
큰일 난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어? 몰라. 어차피 상관. 몰라. 어차피 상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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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애들 좋아하니까 뭐라고 못하겠다.
아니, 바닥 청소라도 하고 했어야지. 보이지 않는 먼지 있을 텐데.
이걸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눈이 돌아가지고 그냥 바로 갖다 부었는데 일단 재밌게 놀고 어차피 혼날 거 와서 혼나면 되지.
아이, 뭐 그것까지.
어차피 혼날 거니까.
아빠가 너무 신나 보인다, 아빠가.
아?
저건 또 먹고 지금.
<laughs>
<laughs> 아니,
밟다가 먹다가 막.
아! 아니, 나 이거 하나 더 뜯을까? 진짜로? 다 뜯어서 다 부어. 알았어. 아, 다 붙는다.
어떡하면 좋아. 아유.
너무 신나하는데. <laughs>
코에 다 묻었어.
어떡해 얘네들.
그 영화의 동막골에 나오는 그 영화의 꽃 막 팝콘 그거 같아.
그러니까 팝콘 터지는 거.
그거 같다고.
최고다, 최고.
코에 다 묻었어.
잘 논다, 야.
엄마랑 할아버지랑 있으면 정말 못 해보는 거 아빠랑 해봤네, 그래도.
아유, 재밌어 하잖아. 그러면 됐지.
아인아, 음, 좋지? 할배랑 엄마는 이런 거 안 해주잖아, 그지? 그 누가 제일 좋지? 아빠? 아빠? 말로 해야지. 다시. 한 번 더! 누구?
아유.
예!
저걸 팬들한테 들었어야 되는데.
아빠 우리 잡아봐라.
응, 잡는다.
어떡하면 좋아. 저 천진난만함을 어떡하면 좋냐고.
저거 넘어지겠다. 아우.
어떡해.
아주 신났다, 신났어.
아.
지금 두 봉지 큰 걸 다 지금 바닥에 한 거야?
에이! <laughs>
아이고.
야.
저 소파 밑에도 다 들어갔어.
저 청소 어쩌면 좋아.